제주도시계획조례 부결이 이번 주제입니다. 제주도시계획조례 개정이 부결되었습니다. 부결이 된 이유로는 표고 300m 이상의 중산간 지역의 건축을 규제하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2017년 3월에 표고 300m 이상은 공공하수관에 연결하여야 건축허가를 내주는 것으로 조례 개정이 되었는데요. 이는 상위법인 하수도법에 위반이 되는 조례였습니다. 주민들의 지속적인 민원에도 꿈쩍 않던 제주도는 국토부의 지시에 응해서 2022년 12월에 조례 개정안을 제출하게 된 것입니다. 작년 말에 제출되었던 제주도시계획조례 개정안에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표고 300m 이상은 공동주택과 숙박시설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단독주택만 건축하는 것이었는데요. 그것도 면적 제한을 해서 대규모 토지의 경우는 개발을 거의 못하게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중산간 마을의 반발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동일한 용도 지역에도 불구하고 이유도 알 수 없는 표고 300m 기준으로 공공하수관을 연결해야 하고 건축 허용 규모가 달라지는 것은 납득할 수 없다는 것이 제주도의원들의 판단입니다. 제주도 이장단 협의회는 제주도시계획조례 개정을 결사반대했습니다. 제주도에서 이장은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육지와는 다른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들고 있는 플래카드 내용을 보면 공산주의 국가인가 규제공화국인가가 눈에 띕니다. 제주도가 이렇게 무리하게 조례 개정을 하려는 이유는 중산간 난개발 방지를 들고 있습니다. 취지는 좋으나 사유재산권 침해가 너무 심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랜 시간을 살아온 중산간 주민들에게는 크나큰 타격입니다. 날씨로 인해서 농사만을 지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펜션이나 식당 등으로 개발을 못하게 한다면 가지고 있는 땅의 가치가 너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해발 300m라는 것이 어디에 근거를 두고 나왔는지도 알 수 없는데요. 해발 299m와 1m 차이로 부동산의 가치가 수배가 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중산간 주민들이 동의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제주도는 하수처리 시설이 포화 상태인데요. 이 문제를 제주도가 나서서 해결해야 하는데요. 개인에게 전가한다는 것입니다. 하수관 연결은 개인이 책임져야 할 의무는 아닙니다. 하수관이 있으면 연결하면 되고 하수관이 없다면 개인 정화조 시설을 이용해서 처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수도법의 기본입니다. 제주도 토지에는 육지에 없는 많은 규제들이 있습니다. 경관보전지구, 생태계보전지구, 절대보전지구, 상대보전지구, 지하수 보전지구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근거도 없는 표고 300m 이상인 지역에 규제를 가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제주도의회의 결정을 존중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합니다. 법률, 상하수도, 건축 전문가 등의 전담팀으로 부결된 조례안을 재검토하겠다는 것입니다. 청정 지하수 환경은 보존하고 도민 불편은 최소화하겠다는 것인데요. 결국은 중산간 도민들이 원하는 수준으로 제주 도시계획조례 개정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상수도도 완화되었으면 합니다. 제주도는 인구에 비해 땅이 엄청 넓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땅에 상수도관을 설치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육지와 같이 지하수 개발 허가를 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하수 보존을 위해서 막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법을 강화해서 지하수 오염을 막는 쪽을 강구하고 지하수 개발을 통해 건축 허가를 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